안녕하십니까. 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오신 것에 어, 환영합니다. 어, 저는 어, 서울시 중화초등학교 교사 민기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학교 운동을 별도로 펼치고 있는데 어, 무본스쿨의 스승이기도 하고요. 어, 무본스쿨의 어떤 교과 과정의 하나로 이 논어를 어, 계속 읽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위정편에 들어와서 효에 관한 집중적인 그 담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효를 이렇게 그 모아가지고 그 한 곳에다가 편집했다는 건 어떤 편집에 구체적인 의도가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펼쳐지는 그 효는 좀 우리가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효랑 어떤 면에서는 좀 다릅니다. 예. 자, 일단 그 이제 맹의자부터 질문하는 이 효에 대해서 공자가 이렇게 짤막하게 얘기한 것에, 근데 이제 번지라는 좀 그 좀 어리석은 제자에게는 공자가 이렇게 살아계실 때, 돌아가셨을 때, 장례를 치를 때, 제사를 치를 때 이렇게 상세하게 그 또 얘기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맹무백이 효에 대해서 물었을 때는 다른 그 질문자잖아요. 공자가 맹무백에 대해서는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부모님께서 자식한테 그 베푸는 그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부모는 오로지 너의 그 아픈 것에 대해서 걱정할 뿐이다. 맹무백아 아프지 말아라. 부모님께서 자식을 헤아리는 마음을 넌지시 일깨우고 있습니다. <coughs> 그 다음 또 이제 자유가 효에 대해서 물었을 때, 이제 지난 시간에 했지만 그 개나 말한테도 이렇게 기르는 게 있다는 거죠. 양하는 게 있다. 먹이를 주고 물질적으로 다 베푼다. 근데 인간은 개나 말의, 말과 비교해서 이 경이 있다. 만약에 이 경이 없다 그러면 개와 말과 인간이 무슨 구별이 있겠느냐. 부모님께 또 자식에게 이 경을, 경을 서로 북돋워야 한다. 그렇게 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경은 공자 당시의 경은 모르겠어요. 뭔 정확하게 부모 자식 간에 어떤 행위를 뜻하는 건지. 그렇지만 지금 대강 그 얘기는 하여튼 공경심, 자식이 부모를 이렇게 존경하고 집중하는 모습, 뭐 그런 마음을 뜻하지 않을까 짐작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자하가 효에 대해서 묻는 대목입니다. 자, 자하 역시 어, 공자와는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제자입니다. 아주 어린 제자가 효에 대해서 묻습니다. 또 자하한테는 자하의 그 효도, 효에 대한 실천을 공자가 아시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강조하실지 보죠. 자, 색난, 색난. 이렇게 먼저 짧게 끊으시고 그 다음에 좀 자세하게 풀어주셨습니다. 유사 제자복기로, 유주사 선생찬, 증시이위효호 이렇게 해서 어, 먼저 짧게 핵심을 강조하신 다음에 이제 자세하게 풀면서 마지막에 강조하시지 않나 그런 말씀인데, 옮겨서 좀 자세하게 풀어보죠. 자, 자하가 물었다. 그에 대해서 물었다. 자왈, 색난. 얼굴빛을 어렵게 해야 한다. 얼굴빛을 어렵게 해야 한다. 자, 이 무슨 말인가? 어렵죠. 얼굴빛을 어렵게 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 그래서 어, 유사, 그 다음에 유주사, 이렇게 나누어서 어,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일이 있을 때는 섬길, 섬기는 거죠. 어, 부모님을 섬길 때는, 자, 있을유, 섬길사. 부모님을 섬길 때는, 부모님을 모실 때는 제자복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제자는 스승 제자의 그 제자가 아니라 자식을 뜻하겠죠. 어, 아우 같고 자식 같은, 그렇게 그렇게 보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복, 따른다. 그 수고로움을, 부모님의 수고로움을 따른다. 복종한다. 그것기 노고고. 자, 그래서 어, 그 수고로움을 따르고, 유주사, 유주사, 어, 술주자에 어, 밥사자인데 먹을 식이라고도 하고, 명사로 쓰일 때는 이렇게 밥을 뜻합니다. 술이나 음식이 있을 때는 선생찬 이렇게. 이 선생은 뭐 저기 학교 선생이 아니라 먼저 나신 분들, 먼저 나신 분들, 뭐 형이나 예, 그 다음에 부모님 이런 분들이겠죠. 여기 제자도 어, 이 제는 동생, 그 다음에 이 자는 자식으로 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나신 분한테 찬, 예, 찬은 음식을 드시다. 우리 반찬할 때 그 찬자입니다. 예, 음식을 드시게끔 해드리고 해드려야 한다. 해드릴 수 있다. 자, 이렇게 하는 걸, 어, 이렇게 하는 걸, 어, 일찍이 이것만으로, 이것만은 이제 이거죠. 어, 유사, 유주사, 요 상황에 이렇게 어른들 도와드리고 복기로 하고, 그리고 어, 부모님 식사 먼저 이렇게 해드리고, 바로 이것입니다. 일찍이 이것만으로 이위, 이위는 이제 관용구예요. 이위는 몸으로 이렇게 생각하다, 몸으로 간주하다, 예, 몸으로 생각하다. 일찍이 이것만으로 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가 또는 이제 물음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찍이 이것만으로, 이것만으로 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가? 이게 부족하다 이거죠. 유사, 유주사에서 이렇게 어, 겸손한 태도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거예요. 뭐가 저기 더 수준 높은 거냐? 한 단계 더 높은 효가 뭐냐? 바로 이 색난이라는 것입니다. 색난. 얼굴빛이 어렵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어른들 부모님께 그 얼굴빛을 살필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그 미묘한 섬세한 그 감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거죠. 그 마음을, 그 깊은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점점 <clears throat> 점점 어떻게 보면 그 효의 수준이 이렇게 아주 높이 격상됐죠, 그죠? 색난. 예. 그전에는 개, 말 정도 이거랑 비교도 하고 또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라 이렇게 지금 어, 드러나는 거지만 뭔가 효의 어떤 그 실천 행위가 그 수준이 올라가는 듯한 그런 그 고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제 자하문효, 자하가 효에 대해서 묻는다. 자왈, 공자님 말씀. 색난, 얼굴빛을 어, 얼굴빛이 어렵구나. 유사 제자복기로, 일이 있을 때 아우나 자식이 수고로움을 대신하고, 유주사 선생찬, 술이나 음식이 있으면 형이나 아버지가 먼저 드시게 하는 것만을 증시이위효호, 어찌 그것만 일찍이 효라고 하였으랴. 네, 어, 여덟 번째 어, 마치겠습니다.